안 지는데 밑에도
오늘 할머니 하나 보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이 내려. 한 6초 정도. 그렇지, 왔잖아, 왔잖아.
오, 왔다, 왔다, 왔다.
돌려, 돌려. 감어. 여기 잡아야지, 왼손으로. 딱 들고. 그렇지. 감어. 오케이, 잘하시네, 뭐. 그 애가 와야 되는데 왜 할머니가 그래?
오. 은우야 빨리 와. 할머니 고기 잡았어.
그렇지.
할머니 거 나온다.
그래, 빨리 오세요.
할머니 거 고기 들어온다.
그래, 지금 고등어다.
와!
고등어야.
엄청 큰 거 잡았다.
야, 자네가 최고 큰 거 잡았다. 이거 자네 건데 할머니가 대신해 줬어요.
와.
할머니가 대신해 준 거야, 이거.
야, 엄청 크다.
자네가 잡은 거야. 잉?
우와.
여기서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야, 반복.
우와. 우와, 물고기, 물고기.
꽂아요. 꽂아라니까. 이렇게 꽂아놓고 안 넘어가게.
물고기 힘 엄청 세.
어디요?
물고기 힘 엄청 세.
할머니가 두 개 잡았다. 두 개 잡았다. 두 개 잡았다.
세인아, 고모 잡았다.
왜 이렇게 힘이
세인아, 잡았대.
엄마!
세인이 편 공원 다 잡았대.
공어는 두 개야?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야, 물고기를 또 할머니가 잡았다고 두 개.
응.
친구 생겼다.
오, 잘 잡았다.
나 근데 이걸 못 빼겠어, 오빠.
아니야, 우리가 오빠 사장님.
그러면 한 5초만.
살아라.
사장님 한 5초만 내려도 돼.
돌려, 돌려, 돌려.
할머니 팀 할 거야. 나 할머니 팀.
돌려주세요.
할머니 잘한다.
잡았다.
와, 잡았다. 아빠도 잡았다.
아빠, 물고기 친구 생겼어.
아빠도 잡았다.
신랑이도 제일 잡았다.
우와. 우와, 언니를 소원 풀었네.
아니, 저도 잡고 싶어요.
아, 어른한테 해달라 그래요.
딱 기다리고 있어야지 그럼.
아저씨가 운동하려고 은누리가 소원 풀었네.
내가 어떻게 사람 둘이 사이에다 제쳐주냐.
우와, 물고기 친구 생겼다. 나 이거 조금 늦게 한 것 같은데 됐네?
오빠. <laughs>
우와, 조금 늦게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고모도 잡았네.
오, 왜 이렇게 잘 잡어?
나 잡는데 이걸 못 빼겠어.
느낌이 와?
아니, 사장님이 올려! 이래서 올렸어. <laughs>
아, 느낌 안 올 수가 없지. 느낌 다 오는 거야, 지금.
나 몰라, 올려! 이래서 올렸어.
느낌, 세 살배기도 다 알아, 고기 물리면.
잘한다.
그런 게 어딨어.
한참 나왔다, 걔가.
예. 그거 알잖아, 예.
어, 이은일!
아, 그래.
아들이 아빠보다 낫네.
아, 그래, 딱 아는데.
은일이가 왔다 이랬어?
은일이 방법 터득하면 잘하니까 은일이.
아니, 그러니까 아빠는 아직 안 해보셔서 그래. 한번 딱 해보면 어른인데 모르나.
와, 은일이 열심히 갔네.
어, 진짜네?
어, 또 하나 잡았어.
와, 은일이 딱 알았네.
아니, 이게 막 흔들리는 거야.
아, 그랬어.
야, 이은일 심해야. 저 못 넣어요, 이거.
아, 엄마가
아빠 쳐다봐주네, 야.
예, 잡았다.
와, 은일이 잘한다. 나 이제 어지러워서 안에 들어가야 돼.
그렇지.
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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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 돌려.
잡았어?
은일이 여는 것도 보자.
돌려. 잘한다. 돌려, 돌려. 이거 몇 마리야? 돌려.
에이.
그렇지, 두 마리야. 돌려, 돌려.
이은일!
은일이 왜 이렇게
그렇지.
야, 왜 이렇게 잘해? 야, 고모 포탕이다.
잘해?
어?
어, 크다.
야.
어쩐지 무겁더라.
우와.